안녕, 인간 에어컨 유아예요. 저는 인간 살충제 빈이고요.
그럼 전 인간 수박 승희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간 햇님 아니고 인간 선크림이고 싶은 쩡이입니다.
저는 당연히 인간 아이스크림 미미고요.
그럼 나는 인간 바다 아린이 할래요.
저는 인간 사이다 지호요.
그리고 이건
울크리들 더위를 날려줄
오마이걸에 의한 우주최강 랭킹쇼
미라클을 위한 오마이
랭킹.
네, 오늘은 청량하게 또 인사드릴게요. 둘, 셋.
찾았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오늘은 울크리들의 무더위를 날려주기 위해서 저희가 여름 필수템들로 변신을 좀 해봤습니다. 듣기만 해도 시원해지지 않았나요, 크리들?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럼 저희가 말이 나온 김에 여름 필수템 랭킹도 한번 매겨볼까요?
아, 그렇죠. 나온 걸로.
그럼 일단 에어컨, 살충제, 수박, 자외선 차단제, 아이스크림, 바다, 탄산음료가 있는데
아, 이건 무조건이죠, 저는.
오케이, 여름에 이 중에 딱 한 가지만 가질 수 있다.
아, 무조건이지.
이걸로 생각하는 거예요.
네, 해볼까요?
하나,
하나, 둘, 셋.
에어컨!
네.
어?
뭐야?
에어컨 누구예요? 저요.
이거 무조건.
네 명이야, 네 명.
에어컨, 지호, 효정, 승희, 유아 이렇게 네 명이고요.
아이고, 무슨
다음은
저 수박.
오, 미미 수박.
수박.
차에서도 에어컨 못 틀어요. 살 수 있어요?
그 수박을 24시간 내내 줘야 돼, 나한테.
안 돼, 안 돼, 수박 따뜻해져.
오케이.
Oh my
에어컨이 없으니까.
No, 그런 극심한 상황을.
네, 비니 씨는요?
저는 자외선 차단제.
아, 그치, 그치. 아린 씨는요?
나는 바다요.
아, 바다. 바다 시원하니까.
네.
그러면은 일단은 1등의 에어컨인 것 같고요.
네.
2등은 뭐로 할까요, 우리?
나왔던 것 중에 해야죠.
자외선 차단제 저는 약간 고민했긴 했었거든요.
오케이, 그걸로.
요즘 자외선 좀 많으니까요.
맞아, 맞아.
자외선 차단제 2등.
긴팔 입으면 되지.
수박이랑 바다.
수박이랑 바다 중에 뭐가?
수박, 수박, 수박.
나도 수박.
어, 예.
3등.
수박 3등, 4등 바다.
네. 살충제 있어야죠.
살충제.
아, 탄산음료가 좀 더 끌리는데요.
파리채로
그래.
밥 먹을 때 솔직히 탄산음료 있어야 돼요.
없으면 안
근데 이건 여름이라서 필요한 게 아니야.
그래요?
아이스크림!
미미 언니 왜 아이스크림 안 했어요?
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을 잊고 있었어.
아이스크림 녹아, 빨리.
아, 그럼 아이스크림을 5등으로 할까요?
네.
아이스크림 5등하고 살충제 마지막으로 하고 탄산음료를
살충제 마지막.
오케이. 좋아.
6등으로 하도록 할게요.
네.
좋아요.
네, 그럼요.
다들 뭐 잘 골랐네.
봐봐요. 여기 있잖아요. 극단적으로 여름에 딱 한 가지만 가질 수 있다면.
<laughs> 그렇네요.
극단적으로,
바다지, 바다.
너? 그러면 에어컨 절대 못 틀어.
괜찮아.
차에서도.
바다 물에 있을게요.
24시간 물에 있어가지고
그럼 넌 스케줄 갈 수 없어.
네? 오케이.
네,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읽어주세요, 효정 언니.
그러면 여름 필수템 랭킹은요. 에어컨, 자외선 차단제, 수박, 바다, 아이스크림, 살충제, 탄산음료로 정리할게요. 그러면 우리 크리들 이야기를 만나러 떠나볼까요?
지호야 왔어?
아, 왜 이렇게 더워? 이모, 여기 에어컨 좀 낮춰주세요.
좀 있으면 시원해질 거야.
야, 빙수는? 아직도 안 나왔어? 아, 팥을 삶아서 오나. 왜 이렇게 늦어?
야, 좀만 기다려봐. 우리 시킨 지 5분밖에 안 됐어. 미미야, 여기!
아이! 너는 왜 사람을 재촉하냐? 너 때문에 오늘 아이스크림 2개밖에 못 먹고 나왔잖아. 정말.
두 개면 된 거 아니야? 아, 우리 빙수 시켰으니까 그거 먹자. 아리나, 넌 또 왜 그래?
아니, 요 앞에 어떤 사람이 날 쳤는데 그냥 쌩 가버리잖아. 아, 나 생각할수록 열받네. 가서 싸워? 싸울까?
이대로는 안 돼. 불쾌지수 가득한 친구들에게 더위를 날릴 뭔가를 선물해야지. 이번 여름을 시원하게 날릴 수 있는 신박한 뭔가가 없을까?
날씨는 점점 더워지고 불쾌지수는 높아져 가잖아요. 아까는 정말 꼭 있어야 하는 필수템이었다면 이번엔 삶을 조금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신박한 꿀템에 대해 얘기를 해볼 건데요. 저희가 몇 가지 아이템들을 또 찾아왔어요. 첫 번째, 목에 거는 선풍기. 두 번째, 파우더 티슈. 세 번째, 쿨링 스프레이. 네 번째, 쿨팩. 다섯 번째, 전기 모기채입니다. 이거 다 어디서 찾아온 거야?
어.
그러니까 요즘 신기한 게 많이 나오네.
<laughs> 그러네.
그니까.
나 쿨팩은 또 처음 보네.
아, 진짜요?
쿨팩 저거 붙이고 잠자면 되게 시원해요.
자는 거야?
네. 오.
너무 추울 것 같아.
쿨팩 짱이에요.
쿨패치, 쿨패치.
아, 쿨패치.
진짜 시원해요. 네.
그럼 우리 한번 그거 땡땡땡 해볼까요?
별게 다 있네.
그럴까요?
네.
어려운데.
어.
아,
근데 이거 파우더 티슈는 좀 추천하는 게 저희 이제 뭐지? 저 같은 경우는 여름에 무대할 때 파우더 티슈를 쓰거든요.
맞아, 좋아. 아, 맞아.
와, 진짜 근데 이게 사전 녹화를 하고 나면 땀이 엄청 나잖아요.
쿨링.
그러고 나서 파우더 시트로 한번 닦으면 진짜 뽀송뽀송해져요.
음.
그리고 엄청 시원하고 몸 온도가 내려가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렇죠, 그렇죠.
엄청 시원해요.
그럼 우리 한번 외쳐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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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파우더
파우더
목에 거는
티슈.
티슈.
선풍기.
<laughs> 목에 거는 선풍기 누구예요?
나는 선풍기였어.
선풍기. 이 중에 예.
미미승이 목에 거는 선풍기.
<laughs> 떡볶이.
그리고 저는 그거 있거든요. 파우더.
저요.
비니도 파우더.
네.
둘이 비니 효정 파우더.
둘만. 비니 효정이 파우더 티슈. 다음은 누군가요?
다른 세 분은요?
전 전기 모기채 할래.
음.
전기 모기채.
괜찮지.
네, 지우 씨는요?
저는 아이스 미스트.
오.
오, 아린 씨는요?
저도 전기 모기채요.
전기 모기채가 두 표나 나왔네요.
오.
오.
생각보다 되게 다양하다, 우리.
그러니까 2대2네요.
응, 응.
이거 중에 사용하는 사람 또 있나요?
다른 거 사용하는 사람.
네.
아, 저도 쿨팩 이건 써봤어요.
다른 거?
쿨팩.
쿨팩 맞아.
진짜?
네. 너무 더우면 그 목 뒤에 붙이고 있으면 좀 시원해져요.
맞아.
전 그 다리에 붙이는 거 있죠? 그 시원해지는 거.
아,
아.
그걸 안 붙이면 잠을 못 자요.
시원해지는 거. 아이고, 아이고.
아, 다리가 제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어머, 어머.
그러니까 맨날 이게 도나 봐.
다리가?
혈액순환이 잘 도나 봐.
그럴 수 있어.
그래서 너무 뜨거워서 그렇습니다.
좋아요. 아니, 우리 멤버들 이제 크리들이 이제 여름이라 많이 더워하잖아요.
네.
우리 크리들에게 추천해줄 더위를 날리는 방법 있는 사람 있나요?
번지와 던던댄스를 들으세요.
오!
돌핀도.
그렇지, 그렇지.
돌핀 추가.
그렇지, 그렇지.
번지와 던던댄스를 듣기.
그렇지, 그렇지.
네, 그렇죠.
또.
전 약간 부채 들고 다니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어허.
약간 은근히 그 부채가 되게 시원해요. 그래서 전 부채 좀 추천드리고, 그리고 시원한 데서 있어야죠.
오. 네.
그쵸. 은행 들어가세요, 은행.
<laughs> 네.
나가지 마세요.
아니, 아린 씨 할 말 있지 않아요, 아린 씨?
나?
요즘 쿨웨어 되게 잘 나오던데.
어머! 아, 저요. 이렇게 또 챙겨주네요. 아니, 저는, 이제 또 이제 버스 정류장에 있는 그 브랜드에서, <laughs> 네, 나오는 또 여름을 겨냥한 그런 의상이 있습니다.
맞아요.
네. 아, 근데 그거 진짜 짱이야.
진짜 시원해요. 아니,
맞아.
그거 짱이야.
아린이가 이제 처음에 광고 촬영하고 나서 저희한테 나눠줬잖아요. 그거 진짜 시원해가지고.
맞아. 맞아.
잘 입고 있다, 야.
그거 안 가지고 간 사람들 제가 기억합니다.
야, 나는
네네.
기억해요?
나 수표에 준비할 때 그거 맨날 입었어.
네네.
나도 그거
아, 맞아. 언니 그거
야,
맨날 입었어.
입고
맨날
우리
출근길했어.
입어.
맨날, 그래도 맨날 같은 바지 입고 다녔잖아.
<laughs> 아, 우리 엄마랑 언니도 되게 좋아해요.
최고입니다, 여러분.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추천도 드리고, 우리 크리들도 여름 재밌게 나세요.
네. 좋아요.
아, 누가 더위를 제일 많이 타나요?
현승이요.
저 진짜 많이
현승이야.
승희 언니 진짜 많이 타요.
탑니다.
승희 언니 더우면 화가 나요.
전 진짜 그래요.
맞아.
지금 살짝 화났나?
온몸이 빨개져요.
너 지금 빨개.
전 에어컨 끈 지 약 지금 1시간 넘은 것 같아서, 어우, 감사합니다. 빈 씨가 얼음을 대주고 있어요.
진짜네. 더워 보이네.
진짜 덥구나.
저는 약간 이 몸이 쉽게 열이 오르고, 그리고 밤에도 되게, 저만 되게 더위를 많이 타서, 그래서 차를 탈 때 사실 멤버들한테 되게 미안해요.
맞아, 맞아.
아, 추울까봐?
저는 에어컨을 좀 빵빵하게 틀어야 되는데, 추위를 굉장히 많이 타는 멤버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좀, 네, 저는 미안합니다, 여러분.
쐬고 싶은데.
아니, 그게 이제 나눠서 타는 거예요.
맞아.
그
이제
네, 나눠서,
몸에,
추위 타는 멤버들, 더위 타는
네.
네네네.
멤버들.
네.
좋아요.
좋아요.
누가 제일 안 타니에요, 더위를.
나는 진짜 안 타는 것
저는 아직도
맞아.
같은데.
전기장판이랑.
그니까,
<laughs>
오,
와, 나 진짜.
저도 잘 때는
그건 대박이다.
겨울 이불,
네.
그거 틀고 자요.
어휴, 감사합니다.
응.
진짜 아린이랑 지효랑 비니는 좀 안 타는 편이네요.
진짜 안 타요.
네, 그렇네.
이야. 부럽네요.
더위 너무 힘들죠, 여러분.
부럽네요.
맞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그럼 순위 한번 매겨볼까요?
네, 좋아요.
그럴까요? 그러면 1등이 뭐로 해야 되냐?
네.
둘둘둘인데?
그러면, 응, 응.
그러면 안 고른 3명 중 3명이 한번 골라줄래요?
네.
유아, 아린, 지효가? 아니다, 아니다.
아, 그럼 제가 고르는
아닌데?
지효, 지효네, 지효네.
게 1등이네요.
응.
네, 지효가 골라주세요.
아, 허허허. 여름에 저는 <laughs> 그래 전기
모기 너무 많지 않나요?
덥지 않나요?
모기채로 가겠습니다.
전기모기채.
우후. 전기모기채 1위.
전기모기채 1등.
왜냐면 목에 거는 선풍기가 더우면 더운 바람으로 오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것도 무겁다고요, 또.
맞아.
안 무거워.
그럼 파우더 티슈를 2등으로 할까요? 네, 파우더 티슈 2등, 3등 목에 거는
그쵸, 그쵸. 콜콜.
목에 거는?
선풍기, 4등이 아이스 미스트, 5등이 그 쿨팩이었나요?
네.
네,
맞아요.
패치.
쿨팩으로 이렇게 할까요?
네.
네.
Yes, yes.
좋아요.
그러면 랭킹 정리해볼게요.
네.
전기모기채, 파우더 티슈, 목에 거는 선풍기, 아이스 미스트, 쿨패치로 정리할게요.
좋습니다.
이렇게 오마이 랭킹을 마칠 시간인데요.
오늘도 너무 즐거웠어요. 우리 크리들도 재밌었죠?
우리 크리들 앞으로도 재미난 이야기 유니버스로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알겠죠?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보고 싶을 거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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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엔 역시 1일 1 오마이걸이 필수지. 안 그래?